프로토스의 저그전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까는 ladder D였잖아요. 이번 ladder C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파서는 안 좋습니다. 파서는 원서치가 안 되면은 매우 안 좋아요. 게이트 서치 하시기 바랍니다. 초반에 돈 차이가 많이 나실 거예요. 원서치가 아닌 이상, 그리고 probe를 잘 만지지 못하는 거, 거라면 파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저레벨 구간에서는 정찰이 빠르다고 이득되는 게 크게 없습니다. 하셔도 되는데 probe 컨트롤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고 큰 개념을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근데 너무 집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게이트웨이를 지으면 되는 거예요. 선 게이트를 하기로 했으면 포지 안 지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천천히 크게 크게 접근해야지 작게 작게 이제 막 디테일적으로 막 시간초로 접근하시면은 실력이 안 늡니다. 구 게이트, 십 게이트 의미 없습니다. 저레벨 구간에서는. 자, 지금 같은 경우가 딱 구발업이죠. 자, 요거를 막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zealot 찍으시고요. probe는 컨트롤하기 힘드시면은 옆에 놔둬, 놔둬주시고 포지 지어주세요. 포지. 심시티가 너무 안 이쁜데? 구 발업이죠, 상대가. 구 발업 같습니다. probe 잘 숨겨놨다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육저글링 뽑으셨고요. 이 probe가 발업 전까지는 최대한 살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 에그에서 뭐가 나오는지가 중요해요. 자, 드론이죠. 그리고 lair 발업을 누르냐? 이것도 보셔야 돼요. 그래서 probe를 잘 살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거를 잡으려고 애를 쓰고 있죠. 발업을 봐주시면 돼요. 발업. 오케이, 여기까지. 안전하게 캐논 짓습니다. 안전하게 캐논 지으세요. 최대한 본 거죠. 최대한. 중요한 거, 입구를 막아주셔야 됩니다. 큰 입구를. 자, 넥서스 지어주시고요. 이거를 막아주셔야 돼요. 여기를 무조건 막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테크 타시면 돼요. 그거는 모르죠. 제 probe가 죽고 나서 lair를 눌렀을 수도 있고 발업을 눌렀을 수도 있겠죠. 근데 육링이 나왔으면은 probe 살리시기가 어렵습니다. 여기서 발업 체크를 해주면 좋아요. 근데 저희가 입구가 지금 막혀있죠. 지금 이 입구가 뚫리면 안 됩니다. 테크를 올려주는 거예요. 자, 할 거 다 하고, 자, one zealot 이렇게 나가서 발업 됐죠. 발업된 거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발업. 그 왜 발업을 했을까를 생각해 봐야죠. 왜?
가스를 초반에 캐면서 발업을 빨리 했을까? 뭔가 숨기는 게 있다는 거죠. 얘가 저한테 정찰을 절대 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 히드라일 수도 있겠고 lurker 이런 걸 수도 있겠죠. 뚫기. 자, probe 일해주시고 zealot 찍어줍니다. 그래서 corsair가 나오기 전까지는 저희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거는 모르는 거죠. 토스가 어? 정찰이 안 되니까 아, 얘 올인인가? 해서 cannon을 많이 지으면은 심리 싸움에서 저그가 지금 이기고 있는 거죠. 토스는 여기서 예측을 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자, 가스 올려주시고 앞마당 가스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자, 삼 zealot 나오셨죠? 삼 zealot 때 push 한번 나가시는 거예요. 너 지금 드론 찍고 있으면 드론 찍지 마. Push. 그리고 아둔. 그렇죠. 자, 천천히. 저희 one cannon 있죠? 자, zealot 여기까지 나가고 나가지 않습니다. 너 zergling 찍어 하는 거예요. 어우, hi. 어, corsair 뽑아주시고요. 여기서 불안하시면은 cannon 한 개 지어주시면 돼요. Two cannon까지. Probe 잘 찍어주고 계시고. 자, zealot이 압박 갔다가 돌아오는 게 중요합니다. 이 zealot이 안 죽는 거예요. 의미 없이. Corsair를 뽑아서 정찰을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자, 히드라 zealot 그거죠. Zealot, zergling이죠. 그래서 two cannon을 그래도 저희가 안전하게 박아놨죠. 자, 천천히 cannon 박아주세요. Corsair로는 한 개만 찍으면 되겠죠. Corsair는 최대한 여기서 막아줄 겁니다. Cannon 시간까지 벌어주세요. Cannon 시간을. 히드라가 얼마 없죠. 나가서 싸워줍니다. Cannon 시간 벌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zealot 계속 찍고 계셔야겠습니다. 자, 빼주시고 cannon이 완성이 돼야 돼요. 막으면 이기는 겁니다. 막으면 이기는 거예요. 간단히 생각하세요. 자, 포지는 줘야겠죠, 저희가. 사 cannon까지 지어주시고 포지 취소. 취소 안 하셔도 됩니다. 포지 괜찮습니다. 자, 게이트도 지어줘야겠죠. 올인입니다. 자, probe가 나와 계셔야 돼요. 사 cannon까지 일단 지으시면은 조금 안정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corsair로 정찰 한번 해보시고 probe가 나와 계셔야 됩니다. Probe로 입막을 해줘야 돼요. 길막을. 이렇게 probe로 길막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cannon 네 개까지 다시 건설.
천천히 아둔 탱카도 지어주시고요. 막으면 이기겠죠? Zealot 찍어주시고 probe가 나와 계셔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Corsair로는 여기서 바쁘신데 뭘 보셔야 되냐면은 히드라를 추가적으로 찍고 있나 안 찍고 있나를 보셔야 돼요. 자, 공업 눌러줘야겠죠. 포지 깨졌으니까 포지 두 개 지어줍시다. 히드라 계속 찍고 있죠. 오케이. 다시 말해서 올인이겠다. 어, 또 꺼졌네. 방송화면. 이 방송화면은 주-, 지금 그 제가 막고, 막고 킬게요. 캐논 막 지어주시는 거예요. Zealot 찍어주시고 probe 어느 정도 일해줘야겠죠. 이제 게이트웨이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방송 화면이 계속 꺼져서 제가 잠시만요. 육 캐논까지 지어주시면 되겠고요. 게이트 지어줍니다. 지금 방송 화면이 꺼져서 약간 이슈가 있는데 천천히 스톰 업그레이드 미리 눌러놓으면 되겠죠. 육 캐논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아, 제, 제가 이제 더블 모니터가 꺼져서 자, 하템도 이제 좀 찍어주고요. Corsair로 궁금하시면 한 개 더 찍으셔서 정찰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상대 Overlord가 뭔가 이상하다. 본진에 드랍 올 수도 있겠다. 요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lair가 없었기 때문에 드랍 생각은 하지 않아도 되겠죠. 게이트웨이 지어주시고 probe 빼줘도 되겠죠. 하템 찍어줍시다. 게이트웨이 늘려주고요. Corsair 한 번 더 보내보는 거예요. Corsair는 정찰 용도입니다. 하템은 네 기까지. 자, 상대가 Zealot 히드라가 많다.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캐논 조금만 더 지어줍시다. 히드라 올인이죠, 아예. 그럼 막으면 이기는 겁니다. 캐논 아끼지 마세요. Corsair로 확인하는 거죠. 저희 근거의 플레이를 찾는 겁니다. 히드라만 계속 찍고 있다. 스톰만 되면 맞겠죠. 스톰 됐고요. 이제 lair 찍혔다. 그리고 히드라 계속 찍고 있다. 확인. 오케이. Corsair로 보시는 거예요. Corsair로 보고 나서 판단하는 겁니다. 만약에 상대가 히드라를 찍고 있지 않았다면 저희가 이 캐논을 취소해주면 되겠죠. 자, lair 이제 찍혔습니다. 저희 발질 하템 나가면 못 막겠죠, 이 친구. 자, 찍어주시고 멀티 확인 Corsair로 계속 일꾼 잘 눌러주고 계시고요.
자, 공일업 되겠죠? 핫템 네 개까지 찍었으니까 zealot 찍어줍시다. 자, 공업 바로 눌러주시고요. 업그레이드. 사업 눌러주시고요. 자, High Templar mana 네 방 있을 때 zealot 한 부대 정도와 함께 나갈 겁니다, 저희. 자, rally point 미리 바꿔주시고요. 건물 시간 되실 때. 요렇게. 그렇죠. 자, 이제 가시면 됩니다. zealot 한 부대 정도 있고 High Templar mana 네 개 정도 있죠. 네 방. 자, 그리고 나서 방일업 때까지 기다릴게요. 안전하게. 방일업 되고 나가겠습니다. Pylon 잘 지어주셔야겠죠. 자, 방일업 되고 급하게 하지 마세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자, 방일업 되고 방위업도 눌러주고 나가봅시다. 자, 여기서 zealot이 High Templar를 약간 보호해주면서 나가시면 돼요. 자, 여기서 storm만 잘 써주시면 됩니다. Storm만. 자, 그리고 남은 병력 다 attack. Storm만. 남은 병력 다 attack. 그리고 robotics 하나 지어주시고 storm만 잘 써주시면 돼요. Storm만. Storm 한 방 더 있죠. 최대한 각을 보는 겁니다. Storm은. 자, 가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dragoon 한 바퀴 찍어주시면 좋고요. 자, 여기 이럴 때 storm이 효과적이죠. 상대가 이렇게 박혀있을 때. 자, storm 없죠? 한 방 더 있죠. 그리고 아콘. 자, attack. 자, 히드라 많이 잡았죠? 오케이, 이제 들어갈 필요 없겠죠. sunken인데 저희가 박아줄 필요는 없습니다. 자, dragoon 찍어주시고요. High Templar 다 죽으셨죠? 그럼 High Templar는 계속 내기를 맞춰주는 거예요. 내기. 자, 그리고 본진에 드랍올 수도 있겠다. 뭔가 멀티도 없고 이상하다. 본진에 cannon 하나씩. 뭔가 이상하죠? 유리합니다, 지금. Observatory 지어주시고요. 자, 여기서 High Templar를 네 번 다시 뽑아주시면 돼요. High Templar 네 기 다시 뽑아주시고 dragoon 모아서 저희 공이업도 되죠? 방위업도 되겠죠? 그때 맞추셔서 러쉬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